할렐루야. 오늘 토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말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말, 감사로 이 주말을 보내기 원합니다. 여전히 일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고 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동일한 것을 압니다. 일터에서 만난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고 쉬는 동안에 만난 하나님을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와 당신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쓰는 비유 중에 하나가 오늘 등장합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양이고 예수님은 목자라고 말합니다. 이 양과 목자의 관계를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 당시에 양을 키우는 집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누구나 들어도 납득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비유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비유를 쓰신 겁니다. 자, 이 양은 그 당시에 이 유대 땅에서 많이 키워지던 짐승인데 사실 사람들의 가정마다 좀 그 소득 계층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어떤 집은 양도 많고 또 자기 개인의 우리도 있는 그런 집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집은 양도 적고 또 자기 개인의 우리도 없는 집이 있습니다. 개인의 우리가 없다면 마을 공동 소유의 우리에서 이 양을 자거나 또 쉬게 그곳에서 보관하는 거죠. 그 양을 거기에 놔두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섞여 있는 양들, 주인이 다 다른 섞여 있는 양들, 이 양들은 어떻게 찾아내야 될까?
양 몇 마리 안 되는 가정은 이름을 하나하나씩 부릅니다. 그러면 그 양들이 이상하게 그 이름을 듣고 따라 나옵니다. 그리고 그렇지 못하고 양이 좀 있는 가정에서는 목자의 목소리를 분명하게 소리를 구분 지어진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양들이 그 음성을 듣고 따라 나옵니다. 이처럼 목자의 목소리를 듣고 양은 따라 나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정상적인 목자가 자기 양을 이끌어 갈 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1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라고 나옵니다. 문을 통하여 이름을 부르거나 목소리를 들려줘서 양을 데리고 나가면 그는 목자인데 문이 아니라 담을 넘어서 가는 도둑이 있다는 겁니다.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겁니다. 담 넘어가서 그 양을 안고서 그리고 그 양을 강제로 끌고 나오는 그런 도둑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참목자는 항상 정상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참목자가 아니면 비정상적인 방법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 분별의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디서든지 여러분의 목자가 참목자인지 참목자가 아닌지는 늘 정상적인 방법을 선택해서 여러분의 음성, 여러분을 부르고 또 여러분을 인도하고 여러분과 동행하는지, 아니면 조금 여러분이 볼 때 이건 좀 이상한 것 같아. 이단들이 그렇죠. 이단, 특별히 선명하게 이건 이단이야, 교리적으로 여러분이 알아서 이단을 분별하는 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좀 오래 했다는 분들은 그 이단의 이야기를 들으면 솔깃하고 자극적이긴 한 것 같은데 뭔가 조금 이상해. 느낌도 이상하고 뭔가 조금 흔쾌하지 않아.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하는 방식들이 정상적이지 않아요. 깨끗이 않습니다. 어둡습니다. 밤에 몰래 양을 들고 담을 넘는 것과 같은 도적과 같은 모습을 보이는 거죠. 자, 목소리를 들을 때 그 목소리를 듣고 따라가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정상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죠. 기도할 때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기도 하고, 말씀을 보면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응답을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환경으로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갑니다. 그런데 어느 때에는 이 방법으로 안 될 때가 있어요. 뭐냐면 양이 비탈진 곳에 있어서 위험하게 그곳에서 비탈진 곳에서 함부로 가려고 하고 그곳에 머무르려고 할 때, 그때 이 목자는 억지로 끌고 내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양을 안고 그 양을 또 그 막대기로 툭툭 쳐가면서 그 위험한 곳에 가지 못하도록 억지로 끌고 가는 방법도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대체로 드물기는 하지만 정말 위험한 신호가 있을 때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정상적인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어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면 목자와 양의 관계에서 또 어떤 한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4절에 보니까 자기 양을 다 내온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앞서간다고 말합니다. 양들은 자기 주인의 음성을 들은 후에 목자의 뒤를 따라갑니다. 양들은 목자가 가는 대로, 앞서는 대로 양은 따라가요. 그래서 여러분, 참목자를 따라가야 된다는 게 거기에 있습니다. 참목자가 아니면 여러분, 우리는 이용당하기만 하고 악한 길로, 마귀와 같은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가는 목자, 참목자이신 예수님 뒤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게 왜 바보 같은 것 같아도 가장 안전할까요? 양은 똑똑한 것 같아도 똑똑하지 않아요. 그런데 목자는 다 알아요. 날씨가 나쁘면 그날은 멀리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목초지가 없는 곳은 가지 않습니다. 헛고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야 될 시기와 때를 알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 이 목자가 앞서가는 모습 가장 안전한 거죠. 양은 뒤에 목자를 따라가기만 하면 그것보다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앞서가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죠. 내 마음이 급하죠. 내가 배고프니까 빨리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치 앞을 모르는 게 바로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 투성이인데, 내가 예수님보다 더 앞서서, 목자보다 더 앞서서 비탈길로 걸어가려는 그런 우를 범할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앞서가게 하십시오. 목자이신 예수님이 앞서가면 실패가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하나도 실패가 없습니다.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그 어떤 것보다도 실패 없이 안전하게 감사로 살 수 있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을 철저히 따라가십시오. 그분 뒤에서 그분이 가는 만큼만 걸어가고, 그분이 멈춰 서면 설 줄 알고, 그분이 오늘 왜 우리에서 나가지 않느냐 생각하면 답답해하지 말고 날이 안 좋은 것이다, 위험한 것이다 생각하고 우리에 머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예수님보다 더 지혜 있다고 생각해서 늘 내가 먼저 일을 벌이고 그리고 수습을 예수님이 해주는 일들을 반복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삶을 살기 원치 않습니다. 예수님 뒤를 잘 쫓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